Oh, my pretty baby, oh, my sweetie baby, I just can't believe I'm yours.
One, two, three, four.
네, 정이 물들어가는 우리 구리시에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더워요, 땀나요 라고 하지만 이렇게 건강한 땀을 흘릴 수 있어서 보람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작지만 우리가 아름답게 갖고 가지고 시민이라든가 외지 사람들 지나가면서 이렇게 본다면은 또 아담한 나름대로 또 모양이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우리 경기도에서 어, 경기 정원문화 박람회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데 어, 구리시가 아홉 번째입니다. 드디어 유치에 성공해서 어, 구리시에서 장자호수 공원에서 이렇게 어, 정으로 물드는 뜰이라는 아름다운 주제로 어, 진행이 되는데,
이번 이 시민참여 정원의 특징은, 가장 큰 특징은 다년초를 활용한, 그러면서도 굉장히 사계절을 어, 생각해서
화분 심고 어, 화분을 빼서 심었어요.
한마음 한뜻 한마음으로 모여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정원인 만큼 더 알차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만의 테마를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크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 저기 가서 어,
아, 친구들이랑 재밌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구리시의 장자호수공원에 있는 경기정원문화 박람회
모두 함께 둘러보시면서 건강 그리고 화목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어, 독 있는 개미 있다고 그런 그거.
열심히 하고 갈게요.
<laughs> 좀 많이 참여하시고 구경하시고
오늘 이제 오셔서
어, 기대하겠습니다.
<laughs>